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장 매물 생생중계 청춘 이종화입니다. 서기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오일 차가운 겨울비가 내리고 있는 금요일 주말 오후입니다. 자, 원주 기독병원의 진료차 들렸다가 잠시 태장동 금광 포란재 아파트 단지 내 상가에 현재 도착해 있습니다. 예, 불과 열흘 전에 제가 이 지하 상가 저렴하게 소개를 해드려서 예, 문의 답사 전화도 많이 주셨고요. 바로 하루 만에 매매 계약이 완료가 됐던 바로 그 상가, 자, 이 층 근린생활시설 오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삼백여 세대가 현재 입주해 있는 금광 포란재 태장동 아파트가 되겠고요. 자, 들어오는 입구 백여 세대 정도의 현재 빌라가 현재 신축 중에 있습니다. 예, 들어오는 입구 이 차선 포장도로, 자, 태장동 외곽도로로 현재 신설도로 개설 중에 있고요. 요 산 너머로 대단지 아파트가 들어올 예정인데요. 아파트가 들어오고 입주를 하게 되면 상권이 확대되는 그런 파격적인 효과도 누릴 수가 있는 단지 내 상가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릴 매물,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 상가 건물 중에서 자, 이 층 안쪽에 있는 오십 제곱미터 열다섯 평, 실평수 열다섯 평의 근린생활시설이 되겠습니다. 자, 이 년 동안 레벨업 수학학원을 운영을 했었는데 예, 더 좋은 직장으로 이직을 하는 관계로 현재 비어있는 상태고요. 현재 공실로 되어 있습니다. 최초 십사 년 전에 분양가는 일억 오천만 원 전후였는데, 자, 오늘 소개드린 희망 매매가는 자, 일억 원에서 현재 매도인분을 만나서 협의를 한 결과 예, 팔천사백만 원으로 예, 여러분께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인 사무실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고요. 예, 대단지 아파트이기 때문에 예, 영어 수학 학원하기도 아주 좋은 위치가 되겠고요. 자, 여기는 특별히 또 배달 시설이 없답니다. 예, 치킨이라든지 피자라든지 예, 짜장면이라든지 예, 없어서 예, 그런 배달 음식 업소가 들어오면 더욱 좋겠다는 예, 매도인분의 말씀을 예, 전해드립니다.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낙엽들이 이렇게 떨어지고 예, 겨울을 재촉하고 있습니다. 예, 병원에 지금 오면서 잠깐 진눈깨비가 내렸었는데요. 예, 다음 주면 하얀 눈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 건물 중에서 자, 이 층 과거에 수학 학원을 했던 근린생활시설, 자, 이 층으로 직접 가고 있습니다. 자, 상가는 대체적으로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고 있고요. 예, 양쪽으로, 복도 양쪽으로 해서 미용실이 두 군데가 현재 있는 상태고요. 중간에는 사무실이 있고 들어온 입구 쪽으로 남녀 화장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리는 바로, 어, 물건, 예, 레벨업 수학 학원을 했던 이 바로 이 사무실이 되겠습니다. 예, 내부에 지금 들어왔습니다. 이제 에어컨도 시설이 되어 있고요. 두 칸으로 이렇게 예, 나누어져 있습니다. 수학 학원을 했던 자리. 자, 에어컨, 냉장고, 예, 정수기하고 간이 주방 시설까지 완비가 되어 있는데요. 자, 배달 음식점도 좋을 것 같고요. 개인 사무실로 쓰기에도 아주 예, 편안한 그런 위치에 자리하고 있는 근린 생활시설입니다. 자, 과거에 학원을 했기 때문에 예, 영어수학 학원으로 활용하셔도 예, 단지 내 상가 입주민들에게 혜택이 돌아, 돌아갈 것으로 예, 생각이 됩니다. 자, 뒤쪽으로는 야산이 접해져 있고요. 대단지 천삼백여 세대 강원도 원주시 태장동 금강 포란재 아파트 단지 내 상가 여러분께 소개를 드렸습니다. 자, 기본 대출도 예, 몇천만 원 정도는 가능하시다고 매도인 분께서 말씀을 하시고요. 오늘 희망 매매가 일억에서 조정해서 팔천사백만 원, 팔천사백만 원으로 여러분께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필요하신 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전화번호 공삼삼 삼사이 육육사영 번, 공일공 오사육팔 이천사백 번, 공일공 오사육팔 이천사백 번으로 연락 주시면 신속한 현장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건강하고 즐거운 주말 맞이하시기 바랍니다.